오해원님은 얼마 전 데뷔한 엔믹스의 멤버입니다. 해원님의 얼굴이 범죄상 아이돌 관상이다 라고 말이 나왔습니다. 한 네티즌은 범죄상 테스트라는 어플을 이용하여 해원뿐만 아니라 에스파의 카리나와 윈터 그리고 있지의 신윤아 등도 관상 테스트를 해봤다고 합니다. 이 어플은 놀랍게도 실제 범죄자들의 관상을 학습한 인공지능을 활용해 결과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해원과 카리나 기타 등등의 관상 테스트 결과 어떻게 나왔을까요? 혹시 모두 범죄자 관상이었던 것일까요? 엔믹스 팬분들 절대로 아직 흥분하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해원님을 실드 쳐드리는 내용이 분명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테스트된 얼굴입니다. 인공지능은 중독에 취약한 마약상이라는 결과를 내놓았고 다음처럼 논평을 하였습니다. 보통 사람들에 비해 중독에 취약할 수 있는 유형으로 술, 담배, 도박, 심각한 경우 불법 약물에 빠지기 쉬운 관상이므로 주의해야 하며 건강한 취미생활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뜬금없이 마약 중독자 관상이 된 해원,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뒤이어 테스트된 사진들 또한 똑같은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더블 피스 포즈를 취한 해원, 그러나 역시 중독에 취약한 관상이라고 인공지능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윙크를 하며 자신의 입을 가리키고 있는 듯한 해원, 하지만 인공지능은 또다시 중독에 취약한 관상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입을 벌리고 있는 해원, 그러나 이 역시도 중독에 취약한 관상이라는 결론. 지금까지 보신 장면들은 하나같이 해원이 특별한 포즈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공지능이 특별한 포즈를 중독에 취약한 관상이라고 잘못 결론을 내렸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그냥 증명사진 찍는 듯한 감정 없고 특별한 포즈도 없는 듯한 해원, 그러나 이 역시도 중독에 취약한 관상이라고 똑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의문 한 가지가 생깁니다. 이 어플은 신뢰할 수 있는 것인가? 이런 의문이 들었던 이 어플 사용자는 다른 걸그룹으로 테스트를 해보았다고 합니다. 에스파 카리나입니다. 놀랍게도 범죄와는 거리가 먼 모범 시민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인격적으로 모남이 없는 훌륭하고 아름다운 도덕적인 관상입니다 라는 기분 좋은 평까지 내놓았습니다. 이번에는 있지의 신윤아입니다. 조금 전 카리나와 매우 똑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범죄와는 거리가 먼 모범 시민상. 다음은 에스파 윈터입니다. 윈터 역시 앞선 두 명과 똑같이 모범 시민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네티즌은 해원이의 표정이 문제인가 싶어 밝은 표정으로도 테스트를 해보기에 이르게 됩니다. 밝게 웃고 있는 해원, 그러나 이 역시 중독에 취약한 마약상이라는 결론. 심지어 매우 귀여워 보이는 이 사랑스러운 모습까지도 중독에 취약한 마약상이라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어플 결과는 네티즌에 의해 조작됐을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며 또한 저런 결과가 실제로 나왔다고 할지라도 해당 어플 인공지능이 정확하다는 것은 그 누구도 보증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해원이 몹쓸 관상이다, 마약 중독자 얼굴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것은 그저 악플에 불과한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믹스 해원 관상 논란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